이천십사 년 삼월 이십오일 서한예술재단 이사장 한성숙.
선재 학생 여기 좀 보세요.
뭐야?
어, 서 대표도 이리 와.
그래, 같이 찍자. 재단 소관이라 안 알렸는데.
장학증서 전달식 마치고 홍보용 사진 촬영 중이에요.
폼나는 건 뭐 지네들끼리 다 하겠지 뭐.
왜 그래 또?
소개할게. 여기 이선재.
그때 걔구나.
네.
지켜볼게. 이런 식으로 또 얼마나 많은 비리를 덮으시는지.
서 대표.
내가 뭐 틀린 말 했나요? 어제 정말 뭐야? 부대표로 승진시켜줬음. 이사장 개인적인 심부름 이제 그만하시지.
뭐?
거 참.
서류 몇 가지 서명할 게 있어요.
우리 회사 일까지 맡아놓고 왜 꼭 그래야만 하니?
그만하시죠, 서 대표님.
아까 놀랬을 거예요. <laughs> 여기 높은 분들이 다 개성이 강하시죠. 여기 체크된 데 다 서명하면 되고요. 장학금은 학교 통해서 나갈 거니까 이거 제출하면 신종수 조교가 카드랑 다 발급해 줄 거예요.
끝났으면 가봐. 가보라고.
아까 그 여자 뭐예요?
못 들었니? 아트센터 대표.
근데 선생님한테 왜 그러는데요?
알 거 없어. 세상에서 배운다고 생각해.
어제까지 선생님한테 서운했던 거 싹 다 뭉개졌어요. 대신 지금 너무 핏대 나고 열받아요.
가 좀.
왜, 왜 그러세요?